로보뷰 S 십일, 십일이라는 모델인데요. 어디 가도 이러한 비슷한 유형의 제품을 찾을 수 없습니다. 특허증이에요. 저희밖에 없기 때문에 이 특허가 나온 상품입니다. 한번 보자고요. 조심히 조심히. 자, 안테나를 이렇게 밑으로 내리셔도 되고 위로 이렇게 올리셔도 돼요. 자, 이거는 특별한 카메라예요. 에이아이가 되는 카메라예요. 이 안에 만 사백짜리 배터리가 이 안에 내장이 되어 있는데, 배터리로 구동되는 카메라들은 단점이 뭐냐면은 상시 녹화 기능이 안 돼요. 사람만 나타났을 때 찍는다든지 자동차가 왔다 갔다 했을 때도 녹화를 잘 못하고 그러한 단점이 있어요. 일반적인 배터리 카메라들이 상시 녹화 기능을 넣으면은 배터리가 그냥 쭉 떨어져요. 그냥 뭐 하루 이틀 그거밖에 못 가요. 그래서 배터리 카메라들은 상시 녹화 기능을 못 넣는 거예요. 근데 이 카메라는 에이아이 기능을 탑재하면서 객체 인식을 해갖고 상시 녹화 기능을 넣었어요. 그래서 배터리 그 유지 시간이 있어요. 정말 빨리 닳았다. 그러니까 저희가 사무실에서 사람이 계속 움직이는 광경을 찍었을 때 카메라만 단독으로 설치했을 때 버틸 수 있는 시간이 어 약 오 일에서 육 일 정도 버텼어요. 그런데 창고 같은 데 딱 설치하면은 이십사 시간 상시 녹화를 쭉 하면서 이십 일을 버텼거든요. 그러니까 사용 환경에 따라서 이게 배터리가 빨리 닳을 수도 있고 중간 닳을 수도 있고 늦게 닳을 수도 있어요. 시중에 나와 있는 그 배터리 카메라들을 안내를 해드릴게요. 자, 렌즈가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보게 돼 있단 말이에요. 이게 만약에 백십 도라고 했을 때 화각이 피아이알 센서가 감지되는 범위는 이렇게 이렇게 약 칠십오 도예요. 사람이 일로 이렇게 나타났을 때 감지를 못해요. 이 칠십오 도 안에 사람이 들어와야지만 그때부터 녹화를 뜨거든요. 자, 그런데 이 카메라는 에이아이 카메라인데 아까처럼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, 자, 사람이 이 안에만 딱 들어오면은 바로 감지를 하는 거예요. 자동차면 자동차, 사람이면 사람, 동물이면 동물, 새까지도 감지할 수 있게 베타 버전도 지금 준비 중이에요. 객체가 딱 인식해갖고 바로 여기서부터 녹화를 뜨는 거예요. 그냥 화면상에 나타나는 순간부터. 에이오브이 기능이라고 그래요. Always on Video. 말 그대로 얘가 사람, 자동차, 동물 아무것도 움직임이 없어. 상시 녹화는 되지만 쫙 빨리 감기로 녹화하다가 뭔가의 객체가 딱 잡히면 그때부터 슬로우 모션으로 천천히 녹화를 하는 거예요. 왜? 쓸데없는 거를 다 없애거든요, 얘가. 일반적인 무선 배터리 카메라들은 보통 십 미터 내에 있는 사람을 열을 감지하는데, 얘는 주간에는 삼십 미터까지 가능해요. 야간에는 이십 미터까지 가능해요. 이 카메라는 와이파이 카메라가 아니에요. 통신사 우리 핸드폰 유심을 꽂아갖고 핸드폰 터지는 지역에서는 다 되는 거예요. 개인 유심도 작동을 하고요. 알뜰폰 유심도 작동을 합니다. 저희 로보뷰 전용 유심을 꽂을 수 있어요.